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2024년 5월 11일 토요일 서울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토요일 서울경마 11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지난 5월 첫 주 역시 좋은 승부로 스타트를 했는데 이번 2주차 역시 탄탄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토요일 11개 경주 중 첫 번째 2경주 하이라이트를 시작으로 전반부 최대 메인 4경주, 큰 배당을 노리는 배당 승부처 5경주와 A급 하이라이트 8경주, 그리고 토요일 최대 메인 마지막 11경주 준비했습니다. 서울 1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국산 6등급 연령오픈 별정 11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나오는 8번 플라잉 글로우 38주 만에 출전하고 있죠. 작년 8월 데뷔전을 치르고 38주 만에 나서고 있습니다. 다리 파행, 골막염 등으로 휴양을 나갔다 왔고, 또 마방 이적을 하면서 48조에서 이제 두 번째 경주를 준비를 했는데, 주행검사 이제 무난하게 붙들고 합격을 시켜놨고요. 또 순발력이 있는데 이번 레이스 편성 자체가 빠른 말이 없습니다. 편안하게 앞선에 나서면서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고, 훈련 모습도 이상 없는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앞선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다. 여기에 역전을 노릴 수 있는 5번 대명장, 그리고 6번 맥스 파티, 이 두 마리의 변화 또 상당히 좋은데요. 순발력은 없지만 끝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꾸준하게 보여왔던 두 마리입니다. 얼마만큼 따라가 주냐가 관건인데 이번 레이스 흐름이 빠르지가 않죠. 8번 플라잉 글로우를 제외하고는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앞선에 선두권 그룹에 붙여둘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 5번 대명장, 6번 맥스파티 충분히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전력이다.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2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6등급 연령오픈 암말 별정. 전반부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6등급 암말 1300m 편성이죠. 거리와 또 암말들과의 경쟁이 포인트인데요. 최근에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은 있지만 압도할 수 있는 능력만은 나와있지 않다. 그 중에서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면서 이번 준비 과정에서의 모습이 상당히 좋았던 복병권 승부마가 충분히 입상과 첫 승을 노려볼 수 있는 찬스를 맞이했기 때문에 이번 이경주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준비 과정의 모습도 좋고 편성도 상당히 잘 만난 만큼 그 승부말을 중심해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700m 국산 6등급 연령오픈 별정 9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6등급 1700m 편성답게 사실 뭐 이렇다 할 전력이 나와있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편성을 잘 만난 전력, 최근 1700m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6번 비트 영웅, 그리고 7번 블러드 마운틴. 지난 경주 1700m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이 두 마리가 이번 경주 이제 편성을 잘 만나고 있습니다. 레이스 흐름도 빠르지 않기 때문에 선두권, 선의권에 붙여놓고 풀어갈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고요. 여기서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복병권 말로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5번 골드 뭉친데요. 얘는 혈통 기대치를 안고 있는 말입니다. 현재 1군까지 올라간 허쉬 데보의 친동생이죠. 그만큼 혈통 기대치를 안고 있는 말인데, 일단 순발력은 크게 좋지 못했던 모습을 보여줬지만 라스트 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보여왔습니다. 그동안의 주행검사 그리고 연습주행을 하면서 데뷔전을 준비를 했지만 다리 상태 때문에 좀 데뷔가 늦어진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준비 과정에서 이상 없는 컨디션을 보여왔고, 또 레이스 편성이 그닥 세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후미권에서 잘 따라가 주다가 한 발을 노린다면 비록 데뷔 전에 장거리 첫 출전이긴 하지만 합성권이 흔들리는 틈을 분명히 노려볼 수가 있다. 5번 골드 뭉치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국산 5등급 연령오픈 핸디캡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5등급 1200m 단거리 편성으로 출전 두수가 8마리 많지 않은 상황이죠. 이 단거리에서의 경쟁력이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이번 준비 과정 속에서의 컨디션의 상승세와 또 아주 좋은 흐름의 레이스 편성을 만나 복병권 승부말을 중심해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5등급 연령오픈 핸디캡 큰 배당을 노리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최근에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있긴 하지만 이번 준비 과정 속에서의 컨디션 그리고 레이스 여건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충분히 승부가 된다 라고 보고 있는 배당마에게도 좋은 편성인 만큼 이번 5경주를 아주 큰 배당을 노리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400m 국산 5등급 연령오픈 핸디캡 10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 몇 마리가 눈에 띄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 승군전 나서고 있는 3번 섀도우 헌터, 지난 경주 1400m에서 우승을 하면서 승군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승군전이긴 하지만 편성을 잘 만나고 있고 이번에는 아예 선행도 가능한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앞선을 욕심내면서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다. 선행 내지는 선의권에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3번 섀도우 헌터고요. 역시 승군전 나서고 있는 6번 오썸 브레인도 지난 경주 1400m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승군을 했습니다. 얘도 승군전이지만 선두권 레이스가 가능합니다. 안쪽에 3번 섀도우 헌터와 함께 앞선에 나서면서 버티기를 노릴 수 있는 이제 3번, 6번 이 두 마리가 이제 앞선을 주도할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고요. 여기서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전력 가장 안쪽에 있는 1번 행운바람의 호전세, 1400m에서의 경쟁력도 갖추고 있고 또 선출입 전개가 가능한 각질이기 때문에 지금 3번, 6번이 앞선에 나서고 그 뒤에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나갈 수 있는 1번 행운바람이 지난 경주는 1700m 장거리에 나서면서 좀 아쉬웠던 결과였지만 이번에는 거리를 줄여놓고 안정적인 레이스가 가능하다. 1번 행운바람의 호전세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400m 국산 4등급 연령오픈 핸디캡 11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주 4등급 승군전에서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던 이번 라운더 대세가 단연 눈에 띌 수밖에 없는 전력입니다. 바로 4등급 1400m에서 아주 좋은 끝걸음을 발휘해주면서 시원한 추입력을 보여줬던 이번 라운더 대세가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를 했었죠. 이번에는 그래서 이제 55 부담 중량의 상승이 있습니다. 단연 돋보이는 전력이긴 하지만 이번 경주 2번 라운더 대세와 충분히 견줘볼 수 있는 전력으로 10번 달맞이의 상승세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4등급 승군 이후에 적응력을 키워가면서 지난 경주 1600m 입상에 성공을 했습니다. 좀 각질이 좋기 때문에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각질인 만큼 제가 앞선에 최대한 붙여놓고 한 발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편성을 만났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앞선에 나설 수 있는 말들이 세네 마리가 있는데 그 뒤에 붙여놓고 한 발을 노려볼 수 있는 10번 달맞이가 지난 경주 아주 시원한 우승을 차지했던 이번 라운더 대세와 충분히 승부도 해볼 만한 그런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면서 이상이 없다. 승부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국산 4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A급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이번 8경주는 타이트한 흐름의 1200m 단거리 편성인데요. 그동안 좀 기다리고 노리었던 복병권 승부마가 나와있기 때문에 A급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타이트한 흐름 속에서 안정적인 레이스를 펼치면서 최근에 아쉬웠던 결과를 뒤집어낼 수 있는 좋은 준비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는 복병권 승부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A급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서울 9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혼합 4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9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출전한 16주 만에 나서고 있는 1번 엔딩 파이어, 미국산 3세 마로서 성장세를 보여왔는데 지난 4월 13일 사실 복귀 전에 나섰다가 이제 다리 파행으로 다시 취소가 됐고 다시 5월에 복귀 전에 다시 나서고 있습니다. 근데 훈련 과정에서의 모습 이상 없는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경주 게이트 이점을 활용해서 선행 내지는 선두권 최적 전개를 노릴 수 있는 좋은 포지션으로 출전하고 있습니다. 공백은 있지만 이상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여기에 역시 미국산 3세마 5번 용비 불패가 지난 경주 걸음의 변화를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라스트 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고 이번 레이스 흐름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기 때문에 선두권에 최대한 붙여놓고 한 발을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이죠. 여기에 좀 타이트하게 뭉칠 수 있는 흐름 속에서 한 발을 노릴 수 있는 4번 제다이 포스가 정상주기 출전하면서 컨디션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앞선 그룹 뒤에 붙여놓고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틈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4번 제다이 포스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700m 혼합 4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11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 지난 경주 우승을 했던 3번 위즈 러너가 이번에는 56을 달고 1700m 장거리에 첫 도전을 하고 있고요. 또 순발력 있는 3세마 11번 강남 불청객, 지난 경주는 대상 경주를 치르러 이제 부산에 내려갔다 올라왔습니다. 이번에는 일반 경주 편성, 이미 4등급 승군전에서 바로 입상에 성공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충분히 좋은 편성을 만나고 있습니다. 1700m 장거리는 첫 출전이긴 하지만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욕심을 낸다면 선행이 가능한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3번 위즈 러너는 선출입 전개가 가능한 각지를 보유하고 있죠. 게이트 이점을 활용해서 최적 전개 이후 한 발을 노려볼 수가 있다. 여기 감량에서 올라간 4번 빅토리 히트가 이제 복병인데요. 4등급에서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입상도 보여줬던 이제 미국산 3세 만대 우승에 대한 아쉬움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김성현 기수 감량과 함께 1700m 장거리에 처음 나서고 있는데요. 스타트가 좀 들쑥날쑥합니다. 잘 나올 때는 이제 선행도 가능한데 고착기도 한번 보였었고요. 또 어쩔 때는 좀 늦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무난하게 나와준다면은 이제 선두권에서 이제 따라가는 레이스를 충분히 펼칠 수가 있고, 또 잘 나온다면 선행도 욕심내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죠. 그런 김성현 기수가 스타트를 잘 끊어주고 레이스 운영을 매끄럽게 해준다면 이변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4번 빅토리 히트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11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800m 국산 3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토요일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좀 복잡하게 올라갈 수 있는 1800m 장거리 편성인데요. 안정적으로 레이스를 풀어나가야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는 승부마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번 마지막 경주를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는데요. 안정적인 레이스도 가능하고 준비 과정에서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이번 1800m에서는 그동안의 아쉬움을 지어내면서 자신의 능력을 결과로 보여줄 수 있는 찬스다. 바로 그 승부만을 중심에 놓고 배당을 공략하면서 토요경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토요일 11개 경주 체크를 해봤습니다. 저는 남은 시간 더 탄탄하게 준비를 해서 토요일 서울경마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